음, 맛있냐? 음, 음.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사월 한 달 동안에 구독자 삼백이십 명, 누적 조회수 이만 삼천 회, 모든 영상 총 합산 좋아요 오백 개만 넘으면 좋은 데 가서 영상을 찍어올 수 있습니다. 놀러가요. 실패하면 못 갑니다. 하, 사월 삼십일일까지 정확하게 삼백이십 명, 누적 조회수 이만 삼천 회, 모든 총 합산 좋아요 오백 개. 제가 누른 것도 포함된다고 합니다. 영상 제가 한 삼백육십 개 정도 돼요. 제가 하나만 눌러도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만 더 채우면 목표 달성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. 안녕.